오늘 말씀의 제목을 잘 나갈 때 선을 지켜야 합니다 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도 많이 들었지요. 박수 칠 때 떠나라, 그런 말도 들었는데 우리는 모든 것이 형통할 때 잘 된다라고 생각할 때에 조심해야 되고요. 지킬 것을 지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 유다의 왕들을 많이 보았는데, 그리고 많은 말씀들을 드려왔는데요. 성경에 기록된 왕들의 행적을 평가할 때에 두 글자, 뭐로 평가를 많이 했을까요? 정직입니다. 정직. 정직. 그래서 저쪽에서 누가 입모양만 <laughs> 정직 그런 것 같은데 정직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어지기를 이 정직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정직하게 행하였더라 라고 하는 말씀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웃시야 왕에 대해서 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정직을 이야기합니다. 그런가 하면 정직과 반대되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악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정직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성경에 기록되어진 유다 왕들의 평가할 때, 그들의 행적을 평가할 때에 쓰여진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까지 본 많은 왕들 가운데 정직히 행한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들의 말년에까지 끝까지 정직한 삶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삶으로 왕의 자리에서 떠난 그런 사람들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가서는 다 우상에게로 돌아가 버리고 타락해버리고 악을 행하고 그리했던 왕들을 우리가 많이 보아왔습니다. 오늘 보게 되어 보는 이 웃시야 왕 역시 이 사 절 오 절 말씀에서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그리고 오 절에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 하나님이 그에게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아주 좋은 말씀을 주고 있는데 십육 절 말씀으로 넘어가서 보니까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을 해요.
처음에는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왕으로 살아가다가 나중에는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나라가 강성하여짐에 마음이 교만하여졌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그가 범죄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이 안 좋았습니다. 우리는 그런 말을 많이 하지요. 특히 연말 되면 우리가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유종의 미를 잘 거두자. 유종의 미를 잘 거두자. 끝이 좋아야 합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고 하는데 그 이름을 남기는 것이 끝까지 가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정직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래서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직하게 살아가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웃시야가 정직하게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그에게 그의 나라가 형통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그런데요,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스가랴가 사는 날에, 그리고 하나님을 찾았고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아 그래요. 스가랴가 사는 날에, 그리고 뒤에 말씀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그 기간 안에는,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나라에 형통한 태평성대를 허락해 주셨다는 거지요. 그 동안에는. 그래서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서 한번 말씀을 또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말해요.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고 자녀들에게 가르치게 하라, 그렇게 말해요. 다시 한번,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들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정직하게 성실하게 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뒤에 이어지는 말씀 보니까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그 자녀에게 가르치래요. 그 후대에게 가르치래요. 그러지 아니하며 많은 왕들이 정직하다가 후에 악을 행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형통한 삶을, 평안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우리의 후대에게 그것을 제대로 가르치지 아니하면 우리의 후대는 하나님을 모르는 후세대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또 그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그리고 그때 당시에 장로들이 살아있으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것을 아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리고 그 후에는 여호와를 섬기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여호수아 뒷부분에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이것은 사사기 말씀으로 이어지면서 사사기의 역사에 그 수레바퀴처럼 돌아가는 그, 그들의 역사 가운데 그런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백성들을 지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선지자들이, 제사장들이 제대로 사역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다가 그들이 세상을 떠나게 되어지면 다시 악으로 돌아가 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웃시야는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는 아사랴라고 하는 이름으로 등장합니다. 같은 사람이에요. 아사랴, 웃시야. 그런데 우리가 읽은 말씀 중간에 보면 많은 전쟁도 하고요. 땅을, 영토를 확장해 나아가고요. 무기를 막 그냥 만들어내고 그런 말씀들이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영토를 확장해 나아가는 것. 아, 왕으로서 이거 굉장한 치적이지요. 국방력을 아주 강화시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모든 과정 속에 영토를 확장하고 국방력을 높여나가고 주변 나라들이 이 유다를 아주 우러러보고 웃시야 왕을 우러러보는 이런 모든 일들을 한마디로 정리하는 말씀이 있는데 십오 절 맨 끝부분에 보면 보십니까? 한번 보세요. 십오 절, 이십육 장 십오 절 끝부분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웃시야의 이름이, 웃시야 왕의 이름이 그 다른 나라에까지 널리 명성을 높여지게 되어지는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렇게 말해요. 기이하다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이것은요, 기이하다라고 하는 그 단어는 그 보통과는 다르게 아주 유별나고 이상하게, 그렇지요? 보통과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쉽게 말하면 기적적인 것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과 다른 것이니까. 아주 유별나고 아주 이상한 거예요. 그런 도우심, 그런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서 이 유다가 강성하여진 거예요.
그 기이한 도우심이 뭘까? 그 기적 같은 것이 어디에서 나올까요? 칠 절로 올라가 보세요. 쭉 위로 올라가서 칠 절에 보니까 다 같이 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그를
됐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그를
하나님께서 이 웃시야를 도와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심인데 이 십오 절 말씀에는 기이한 도우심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강성하여지고 이런 태평성대를 누리는데 그는 십육 절에 가서 보니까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했대요. 어떤 교만함일까? 아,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했어. 그런 교만함. 그렇겠지요? 영토를 확장하고 국방력을 높이고 주변 나라들이 우러러보게 되어진 이 모든 것 다 내 덕이야. 내가 잘나서 그래. 교만하여지는 거예요. 그 강성함은 어디에서 왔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인데. 하나님의 기적 같은 도우심인데. 그런데 그 기적은 하나님 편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지요? 그런데 아, 이런 아이들 편에서 보면 기적 같은 거예요. 어제 송정훈 팀장이 식사하면서 그 예나 다섯 살짜리 딸아이 이야기하잖아요. 뭐 어른들이 볼 때는 다 그렇게 성장하는 건데 아이들은 기적 같은 거야. 그렇지요? 엄마 말 한마디 뛰는 거, 아니, 성장하면서 다 그렇게 하는 건데, 아빠 한 걸음 한 걸음 아장아장 걷는 거 다 그렇게 하는 건데 아이들 편에서 보면 엄마 아빠가 볼 때는 기적 같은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이 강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는 것, 하나님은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볼 때에는 기이한 기적 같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나갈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덕인 줄 알고, 잘 나갈 때 부모님의 은혜인 줄 알고, 잘 나갈 때 우리 동료의 덕분인 줄 알고 감사해야 되는데 내 덕이야 어깨에 힘주는 거예요. 교만하여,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면서 그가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 범죄는 뭐냐 하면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성전에 분향하는 것은 제사장만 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교만한 것. 아이고, 내가 해도 되겠지. 내가 이 나라 왕인데 내가 해도 되겠지라고 하는 말, 그 교만한 마음. 결국 그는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이어지는 말씀에 제사장들에 의하여 제재당하고요. 그것으로 인하여 그는 나병이 걸리고요. 죽는 날까지 그는 나병으로 고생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뒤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교만하여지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은 선을 넘는 거예요. 잘 나갈 때 선을 지켜야 합니다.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것은 거룩한 사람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지파마다 그들에게 맡겨진 일들이 다 있었습니다. 사울 왕도 블레셋과의 전쟁에 앞서서 그가 제사하려고 했다가 그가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것을 우리는 사울 왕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웃시야 왕, 처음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한 삶을 살아갔지만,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 같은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영토를 확장하고 군사력을 높여나가는, 그리고 주변 나라의 명성을 떨치는 그런 놀라운 강성함을 그가 얻지만 그것이 그에게 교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생각하면서 우리도 제목, 말씀 제목처럼 잘 나갈 때 선을 잘 지키자, 분수를 알자. 말씀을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하고 합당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이제